예, 오늘은 스승의 날이라 제목을 스승과 제자들이라는 이렇게 정해서 제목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한번 묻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태어나면서부터 혼자 독불로 살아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군가가 옆에서 먹이고 입히고 가르쳐주고 세워주고 격려하고 또 책망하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이르게 되어진 줄 압니다. 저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생각나는 스승이 한 분이 있어요. 제가 중학교 때 영 공부하는 게 적성이 안 맞아서 고등학교 가는 걸 포기를 했어요. 그래서 원서를 다 낼 때 원서를 안 냈어요. 그래서 고등학교 입학하는 친구들 이제 격려차, 위로차, 구경삼호 이제 고등학교를 이렇게 갔어요. 갔는데 그 학교가 핸드볼을 이렇게 하는 학교입니다. 근데 선배들이 날 붙잡더니 넌 막 운동해 그래. 아니 나 입학도 안 하고 원서도 안 냈습니다. 그랬더니 야, 나 조사해봤는데 다 입학 원서 들어왔고 넌 신입생으로 됐다는 거예요. 와, 황당하더라고. 그래서 선배들한테 끌려가고 그래갖고 고등학교 운동하며 졸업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내가 오늘 목사까지 된 줄 믿습니다. 근데 알고 봤더니 그 담임 선생님이 원서를 써서 고등학교에 직접 갖다 넣어줬어요. 저는 그분이 생각나요. 그분이 없었으면 오늘 내가 여기까지 올 수도 없었지요. 가만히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인도하고 가르치고 지도하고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한 스승이 있었다 그 얘기예요. 그 스승들을 잊지 않는 귀한 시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영국의 윈스턴 처칠하면 2차 세계대전을 승리로 이끈 아주 귀한 사람이죠. 어떻게 보면 영웅이죠. 그래서 승전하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축하하고 기자회견을 하는데 어떤 분이 소개를 합니다. 초등학교는 어디를 나왔는데 이 윈스턴 처칠이 누구를 만났고 고등학교 때 누구를 만나고 대학은 어디에서 어느 교수를 만나고 훌륭한 교수들을 다며 이분의 스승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윈스턴 처칠이 그 얘기를 듣고 있다가 마지막에 아니요. 한번 합시다. 옆 사람 아니요. 뭐라고 그랬겠어요? 아니요. 내 스승은 우리 어머니입니다. 그러더래요. 내 스승은 어머니라고. 이게 여러분 자식들 잘 길러. 이런 소리는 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아멘 소리가 처량해요.
남아공의 넬슨 만델라라는 사람이요, 참 인권운동을 하다가 잡혔어요. 그래서 억울하게 몇십 년을 감옥살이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넬슨 만델라가 감옥에 들어갔는데 환경이 너무 열악해요. 지저분하고 사람이 살 수가 없는 곳이에요. 그래서 변호사가 이렇게 접견했을 때, 야, 이건 지옥이다. 이건 정말 고통스럽다. 너무 분하다. 내가 뭐 잘못한 게 있느냐. 난 인권을 위해서 했는데 내가 왜 이 가혹한 시련 당냐면 못 살겠다. 막 소리를 지릅니다. 두 번째 가도 또 면회가, 세 번째 가도. 그런데 이 넬슨 만델라가 가만히 생각한 겁니다. 아무리 소리 지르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예, 해도 환경은 바꿔지지 않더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이 넬슨 만델라가 생각을 바꿔먹었습니다. 바꿔먹으니까 기뻐요. 그 이제 변호사가 또 접견을 왔습니다. 변호사가 묻습니다. 아직도 고통스럽습니까? 괴롭습니까? 그랬더니 아니요. 기쁩니다. 이유가 뭡니까? 아, 나 지금 있는 곳이 천당입니다. 너무 좋고 행복합니다. 그러니까 아, 교도소의 그 열악한 환경이 바뀌었는가 보냐 그랬대. 아니요. 바뀐 거 조금도 없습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내 마음이 바뀌었시요. 네, 내 마음을 바꿔먹었더니 그것이 천당이더라. 그 얘기예요. 자, 옆 사람 보고 한번 합시다. 그대는 나의 스승이요. 예, 우리가 형제로 묶어줬지만 어떻게 보면 또 다른 사람끼리 가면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한다고 하나님의 나라 공주마마 왕자마마로 살게 하려고 서로 이렇게 깎고 부딪히는 스승으로 만나게 했다라는 걸 여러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 나도 여러분들을 깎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승이라고 잘 생각해. 아멘이 처량해 죽어도 아니야 여기 아까서부터. 예. 오늘 읽어드린 본문을 보면 이러한 세상의 스승도 많지만은 나와 여러분들의 참된 스승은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어지면 한번 아멘 합시다. 제자들이 성령 충만 받아 말씀을 전합니다. 그랬더니 하루에 5,000명, 3,000명 그 수를 헤아릴 수 없는 자들이 막 몰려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더 흥하게 되어집니다. 우리 본문 6장 사도행전 6장 7절을 읽습니다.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들도 복종하더라. 그렇게 기록해 놓고 있어요. 제자의 수가 자꾸 자꾸 늘어났다고 얘기해요. 그런데 신약 성경에 보면 제자가 네 부류의 제자들이 나타납니다. 첫째, 세례 요한의 제자가 나타나요. 바리새인들의 제자가 나타나고 모세의 제자가 나타납니다. 그런데 한결같이 이들이 누구를 대적하냐면 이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참된 스승인 우리의 예수를 대적하고 비방하고 이렇게 모함하는 일들로 나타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의 제자인 줄 믿어지면 한번 아멘합시다. 예. 그래서 제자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제자는 배우는 자지요. 누구에게? 스승에게. 가르치는 선생과 교제하는 사람만이 참된 제자라고 옛날에 그 헬라니즘에서는 그렇게 여겼어요. 그 문화를 받은 기독교 문화도 그렇게 인정을 하고 있어요. 또 뿐만 아닙니다. 우리가 정치, 경제, 사회, 교육, 뭐 등등 과학 등등 모든 것들이 혼자 깨달아지는 거 없습니다. 누군가가 통해서 우리가 배웠고 가르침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또 오늘 여기까지 온 거 아니에요. 아멘. 그런데 여러분, 그리스도의 제자라 하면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그 지시한 말씀을 깨달아 알면서 신앙하고 그 신앙하는 것들을 삶에 적용하면서 내 편견, 내 자아, 내 생각, 내 마음, 내 생각 목적들을 버리고 주의 생각, 주의 마음, 주의 목적으로 쫓아가고 준행하는, 생명까지 걸고 따라가는 자들을 주의 제자라 이렇게 말씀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사도행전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행한 이름들이 기록되어집니다. 그런데 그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오 한번 이 오자를 길게 빼야 돼. 멈출 때까지 시작. 오랜 제자 누굽니까? 구브로. 구봉수하고 성이 같아요. 예, 구브로예요. 구브로에게 붙여진 닉네임은, 별명은 뭐냐면 오랜 제자라. 예수를 만나 복음을 듣고 환난과 핍박과 시련과 역경과 또 죽음의 공포 숱한 것들이 있어도 그가 일편단심으로 주의 가르침을 신앙하고 주님의 부활에 동참하고 주님의 십자가를 배교치 아니하며 끝까지 붙잡고 따라간 제자 구브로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도 스승의 날을 맞이하면서 우리의 참된 스승 되시는 주님 앞에 오랜 제자 구브로처럼 그렇게 쫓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있기를 바랍니다. 참 우리를 위하여 스승 되기보다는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기를 원했고, 스승 되기보다는 신랑 되기를 원했고, 또 우리에게 모든 것들을 아낌없이 다시 주시기를 원해서 하나님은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서 죽이기까지 우리를 사랑했고, 그 아들 예수는 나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하면서 대신 속죄의 죽음을 죽어졌다고 말이에요. 이거보다 더 큰 거 없지 않아요? 어느 스승이, 세상에 어떤 잘난 스승이, 어떤 유명한 스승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죽어집니까? 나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죽지 않아요. 자기 아들을 희생시키지 않아요. 우리말에도 그런 말이 있잖아요. 자식이 죽으면 부모의 가슴에 묻는다고. 그런데 자식 죽었다고 따라 죽는 부모 없습니다. 그런데 돈 때문에 죽습니다. 그러면 자식보다 돈이 더 귀하다는 거지. 그러니까 믿지 말어, 부모 너무. 절대 니들 뭐 한다고 아이고 아이고 가슴에 묻는다도 또 살아가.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 예수는 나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죽으시고, 하나님은 그 아들을 죽이시면서 성령님은 밴댕이 소갈딱지 같은 나에게 거짓되고 부패한 나와 여러분들의 심령에 찾아오셔서 이 사실들을 알고 깨닫고 믿고 구원에 이르게 하면서 저 영원한 나라로 인도하는 영원한 스승, 영원한 주, 영원한 하나님인 줄 믿어지면 한번 아멘 합시다. 믿어지면 한번 아멘 합시다. 여러분, 이분을 영원한 스승이요, 영원한 주님이시요, 영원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태평양 연안에 가면 천축 잉어라는 게 있대요. 본 적은 없습니다. 책에서 어느 지인이 보내줘서 비껴왔어요. 근데 이 천축 잉어가요, 암컷이 어디다가 이렇게 알을 낳느냐면 수컷, 그러니까 아버지 잉어에다가 입에다가 알을 낳는데요. 그러면 그 알을 입에 칵 물고 있으면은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런데 먹어야 힘이 나고 먹어야 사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새끼를 부화시키기 위해서 먹을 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 허기지고 배가 고프면 푹 뱉어버리면 되는데 그걸 끝까지 죽을 때까지 그걸 이렇게 입속에 담고 있다가 죽으면서 입이 열리고 거기서 새끼가 부화된대요. 그게 한번 따라서 천축 천축잉어. 왜 하나님이 이러한 것들을 우리에게 보냐면, 야, 이 만물보다 거짓되고 배신자라고, 야, 뒤통수치기 잘하는 인간들아, 천축잉어한테도 좀 배워라 하고 우리에게 그렇게 자연교육 시켜주는 것 같지 않아요? 예? 미무림에서도 그 자식을 이렇게 생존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희생을 시킨 거 아니에요? 그거보다 더한 하나님이 천지만물을 창조한 하나님이 우리 나와 여러분들에게 이 엄청나고 놀라운 일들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다면, 여러분 오랜 제자 구브로처럼 배교하지 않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일편단심으로 지사충성하면서 일사각오하면서 주님 사랑하며 갑시다. 우리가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허물도 있고 실수도 있고 연약해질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 마음만큼만은 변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도 목사 일을 하면서요, 참 힘들 때가 많아요. 그래서 속상하면 젊을 때에는 얼굴에 부그락부그락한 게 많이 나왔어요. 근데 이제 나이가 조금 먹다 보니까 속상해도 또 화가 나도 또 뻔뻔스럽게 그냥 웃어가며 이렇게 하기, 그게 좀 수양 아니에요? 그런데 집어 던지고 싶을 때 많아요. 예? 오고 싶다. 이 단에 쓰고 싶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몰라요. 그래도 또 이렇게 오는 겁니다. 왜? 내 쓴뿌리, 내 연약함, 내 참으로 잘못한 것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지장시킬 수는 없잖아요. 왜? 주님이 위탁했기 때문에, 주님이 맡겨준 일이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성령 충만할 수 없어요. 실수도 할 수 있고 잘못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나와 여러분들이 원래 본질이 거짓되고 부패한 자요, 원래가 무능하고 부패하고 무가치한 자들이에요. 아무 쓸모없는 여러분들이 그럼에도 허물치 아니하고 구원해줬고 우리를 저천종으로 한 번도 내 너 모른다고 하지 아니하고 70번에 7번씩 용서하며 참고 버티면서 우리를 끌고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 참된 스승 아니에요. 그 은혜에 여러분 감격하며 사는, 그 감격하는 건 무엇을 돈을 많이 들이고 우리가 무엇을 많이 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 부족하구만요. 한번 합시다. 부족하구만요. 죄송하구만요. 그래도 사랑하니 예, 주님 이렇게 가겠습니다 하는 생각과 마음을 바꿔가면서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잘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6장 45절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선지자의 글에 저희가 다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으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니라.
선지자의 글에 저희가 다 하나님의 가르침을 우리 다 같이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는 자들 아니에요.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온다 그랬어요. 나올 때 몸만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생각과 마음과 의지, 인격 아니에요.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그렇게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교회 종교 생활하는 사람들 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랑하고 그 은혜 속에 교제하는 삶을 사는 또 멋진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15장 8절 또 한번 읽습니다. 15장 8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과실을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너희가 과실을 많이 맺으면, 여기 과실이란 말은 참외, 수박 이거 아니죠. 주님이 말씀하는 과일은 성령의 열매, 의의 열매, 평강의 열매, 빛의 열매, 부활의 열매, 축복의 열매 아니에요. 이러한 예수를 닮아가고 하나님의 형상, 잃어버린 형상을 닮아가고 하나님의 인격을 닮아가는 이러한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줘야 된다 그거죠. 이것이 제자의 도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예수를 닮아가는 이러한 것들을 이렇게 많이 나타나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하고 예수님이 말씀한 걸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도 완성된 자 없습니다. 거짓되고 부패한 자들입니다. 또 우리는 연약하고 무능하고 부패하고 무가치한 자들입니다. ing 진행형이지요. 쓰러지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또 죄졌다가 또 옳지 못한 일 했다가 또 이렇게 가면서 주의 보혈로 새로워지고 주의 말씀으로 새로워지며 가는 자들. 아무도 우리를 정죄할 자는 없습니다. 주님이 정죄하지 않는 한 여러분 스스로도 정죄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많은 열매를 맺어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또 돌아갑니다. 6장 7절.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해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말씀에 복종하니라 그랬어요. 여기 복종하다는 말은 듣다 그 얘기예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줄 믿어지면 한번 아멘 합시다. 또 여기 복종하다는 말은 따르다 그 말이에요. 듣는 것, 아는 것 갖고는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그대로 주님이 명령한 대로 따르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어느 포도원에 이제 주인이 아들 둘이 있는데 오늘 누가 가서 일할 거 할 때 큰아들이 예, 제가 가겠습니다 하고 갔다가 멀리 멀리 도망갔어요. 둘째 아들은 뭐라고 하냐면 아니 나 안 해요, 싫어요 하다가 가만히 아버지의 은덕을 생각하니까 아, 내가 가서 일해야 되겠다고 그가 가서 일했다. 누가 더 순종했느냐, 누가 더 의롭느냐고 그랬어요. 또 여기 복종했다는 말은 대답했다 그 말이에요. 주의 종을 통하여 들려지는 말씀이 있고 성경을 읽다 들려지는 말씀이 있고 기도하다가 여러분들이 들려지는 말씀이 있어요. 그러면 무슨 소용이 있냐 그 말이에요. 그 들려지는 말씀에 따라서 아멘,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는 대답하다가 복종하다 그 얘기예요. 또 열다가 아니고 문빗장을 이렇게 걸어 잠그면 문을 두드려도 열어주지 않으면 소용이 없잖아요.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다 그 말이에요. 아멘, 맞습니다. 주님이 나의 참된 스승입니다. 주님의 가르침을 따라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라고 고백하며 마음을 열고, 그러면 주님이 내가 너 안에 들어가서 너와 함께 더불어 먹으리라 하잖아요. 주님을 문 밖에 세워두는 자는 복종하는 자가 아니잖아요. 이런 말씀들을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아름다운 고백들을 드리는 귀한 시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